오영훈 제주도지사의 핵심 공약인 15분 도시 제주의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제주도를 30개의 생활권으로 나눠서 학교나 어린이집, 병의원을 누구나 집에서 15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건데요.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된 정책인데 과연 제주에서 실현 가능하겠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15분 도시 제주의 기본 틀이 되는 생활권은 현재의 행정구역과 인구를 바탕으로 설정됐습니다. 제주시 도심권은 13개, 서귀포시 도심권은 5개, 동부생활권 6개와 서부생활권 6개로 모두 30개의 생활권으로 나누고 세부적으로는 200여 개의 보행생활권도 만듭니다. 이곳에 들어갈 생활 필수 기능으로는 생활과 교육, 여가와 돌봄, 건강과 업무 등 6가지가 선정됐습니다. 문제는 생활권에 따라 접근성의 차이가 크다는 것입니다. 어린이집의 경우 제주시 동지역 생활권은 지금도 15분 안팎이면 걸어갈 수 있지만 읍면지역 생활권은 최대 90분 이상이 걸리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 같은 차이를 줄여서 누구나 가까운 곳에서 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도시를 만든다는 게 15분 도시 제주의 기본 구상입니다.
주민 인접 지역에다가 그 생활 필수 기능 공급 시설을 넣는 방식이 있고, 그 생활권 간 그런 이제 이동 환경을 개선해서 이동 편의성을 높여서 접근성을 높이는, 개선시키는 그런 전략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방청객들은 과연 이 같은 계획이 제주의 현실에서 가능하겠냐고 지적했습니다.
제주대학 병원에 있는 치과 의사도요, 기회만 있으면 다 서울로 올라갑니다. 그 주변에 또 동지역에 가서 자기의 병원을 또 내려고 하고, 과연 이럴 때 이 건강 문제가 각 생활권에서 해결될 수 있겠는가?
제주도가 대중교통 환경이 열악한 걸로 제가 알기로는 열악한 걸로 전국에서 거의 최고 수준이다. 대중교통의 어떤 체계 개선만으로 이런 어떤 이동성을 확보할 것인지는 제가 좀 의문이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용역진은 앞으로 예산 투자와 조례 개정 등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다음 달에 15분 도시 제주 시범지구 4군데를 선정해 내년부터 3년 동안 추진하고 제주도 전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MBC NEWS 조인호입니다.
낚시객들이 가장 즐겨 찾는 낚시 포인트 중 하나가 바로 산발이라 불리는 테트라포드입니다. 이곳에서는 추락사고가 끊이질 않는데 해경에서는 단속을 못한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지 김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주시의 한 포구. 테트라포드 경사면 위에 위태롭게 걸터앉은 낚시꾼들이 여럿 보입니다. 좋은 자리를 잡기 위해 방파제 사이를 이리저리 넘어다니며 바다와 가까운 쪽으로 이동합니다.
해가 빠지면은 바닷물이 시원하니까 위로 올라오니까 방파제 가까이 많이 붙으니까.
자칫 발을 헛디디면 크게 다칠 수 있는 상황. 밤낚시를 하다 이 사이로 빠지면 시야 확보도 안 될 뿐더러 테트라포트 사이에 낀 미끼 때문에 표면이 미끄러워 탈출도 어렵습니다. 제주에서는 최근 4년 동안 테트라포드에서 14건의 사고가 발생해 6명이 숨지고 10명이 다쳤습니다. 지난 10일에도 제주시 구좌읍의 한 포구에서 밤사이 낚시를 즐기던 30대 남성이 방파제 아래로 추락해 숨졌습니다. 안전사고가 잇따르고 있지만 해경이 할 수 있는 건 예방뿐입니다.
구명조끼 착용 좀 부탁드릴게요. 예, 테트라포트 위험해가지고요. 너무 밑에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해경이 단속할 수 있는 곳은 출입통제구역. 항만법에 따라 출입통제구역은 제주도가 지정할 수 있는데 도내 항포구에 지정된 곳이 단 한 곳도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관내 대부분의 항포구의 경우 출입 통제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아 낚시 행위를 금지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실정이며.
추락 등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항만법이 개정된 건 지난 2020년. 법 개정 3년이 지났지만 제주도는 해경청과 출입통제구역 지정을 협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NEWS 김하은입니다.
제주에는 체류 기간을 넘긴 미등록 외국인이 10,000명 넘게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들에게 몰래 들여온 축산물을 불법으로 팔아온 중국인 2명이 구속됐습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차된 차량으로 다가오는 한 여성. 남성이 차에서 내려 트렁크 문을 열고 비닐봉지를 건넵니다. 축산물 불법 거래 현장입니다. 두 달 뒤 자치경찰이 남성의 집을 압수수색합니다. 집안에 있던 스티로폼 박스를 뜯자 비닐에 쌓인 고기들이 나오고 거실과 부엌 냉장고는 축산물로 가득 찼습니다.
잘못된 거는 그거 관련한 서류는 저희가 압수를 하려고 온 거예요.
축산물을 불법 유통한 이들은 중국인인 20대 남성과 30대 여성. 지난해 9월부터 제주에 살고 있는 미등록 외국인 150여 명에게 2천만 원어치의 양 머리와 오리목, 거위 간 등을 불법 판매했습니다.
我们会 这边搜 查和 没收一些关于法律违法。
부산에서 물건을 몰래 들여와 모바일 메신저를 통해 외출을 꺼리는 미등록 외국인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중국인들이 많이 찾는 이곳 누웨마루 거리 일대에서 주로 구매자를 만나 불법 축산물을 판매했습니다. 판매한 축산물에는 제조일과 유통기한도 없었지만 싼 가격에 배송까지 해줘 인기가 많았습니다.
싸니까요. 우리보다. 우리는 어제 우리는 다 신고해서 팔으니까 우리는 가격이 조금 비싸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런 게 가게도 없고 하니까 뭐 집세 뭐 그런 거 다 없으니까 가격이 좀 싸지.
자치경찰은 비위생적인 작업 환경에서 출처를 모르는 축산물을 대량으로 유통시켰다며 중국인 2명을 구속하고 축산물 180kg을 압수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들을 상대로 체류를 조성하는, 체류의 편의를 제공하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 중대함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가공되지 않은 중국산 축산물은 국내 수입이 전면 금지된 상황. 자치경찰은 이들에게 축산물을 공급한 납품업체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이따금입니다.
기존 배터리 드론의 짧은 비행 시간을 보완한 하이브리드 드론이 개발되면서 섬 지역 무인 택배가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유인도만 256개에 달하는 완도군이 시연회를 갖고 드론 배송 활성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구급약을 매달고 항구를 떠난 드론이 바다 건너 목적지에 도착해 약상자를 떨구고 되돌아옵니다. 휘발유와 전지를 동시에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드론입니다. 최대 풍속 초속 14m, 시간당 10mm의 강우에도 최대 시속 70km로 최장 3시간까지 비행이 가능합니다.
비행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렸고 3시간 이상, 그다음에 많은 무게를 들 수 있는, 그중에서도 특히 저희들 하이브리드 드론은 병렬식이라고 해가지고
4개인 비행 날개를 6개로 늘리면 최대 30kg의 중량물을 운송할 수 있습니다. 256개의 섬을 보유한 완도군은 하이브리드 드론 시연회를 열고 섬 무인 택배와 적조 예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안정적인 채공 시간과 비행 안정성입니다.
하이브리드 드론 이런 시연을 통해서 앞으로 무인 택배까지 확대를 하고요. 이 부분을 점차점 넓혀서 수산과 농업 분야까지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시간 비행과 중량물 운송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드론 개발이 활성화되면 날씨에 영향받는 섬 지역 물품 보급이 한층 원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NEWS 신광하입니다.
이 정체전선이 물러나면서 제주는 31일 만에 장마가 끝났습니다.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찜통더위가 이어질 텐데요. 제주 산지와 중산간을 제외한 제주도 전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도 한낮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정도로 햇볕이 강하겠고요. 낮 체감 온도가 33도를 웃돌겠습니다. 가벼운 옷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침에 항공편과 배편 이용객들은 운항 정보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어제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내려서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상태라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에 안개가 낀 곳이 많은데요. 아침까지는 제주를 연결하는 항공편과 배편 운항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오늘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맑겠습니다. 맑은 날씨지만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늘도 오전부터 저녁 사이에 5에서 60mm 정도가 예상됩니다. 특히 기온이 가장 높은 오후에는 소나기가 갑자기 강하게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제주는 19일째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침 현재 기온도 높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온 대부분 지역에서 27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이 33도까지 오르면서 가장 높겠고 서부와 동부 지역 31도, 남부 지역 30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30도를 웃돌겠습니다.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제주 남쪽 먼바다는 물결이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또 제5호 태풍 독수리의 간접 영향으로 남풍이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데 제주 해안으로 너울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특히 중문해수욕장에서는 이안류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안전사고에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주말에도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특별법 개정을 통한 7단계 제도 개선에 따라 지하수 관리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제주도 통합물관리기본계획이 도내 수자원 분야의 최상위 계획으로 핵심 역할을 맡게 되며 지하수관리위원회는 통합물관리위원회로 기능이 확대됩니다. 또 지하수 굴착행위 허가제가 도입되고 인공함양과 지열 이용 시설에는 오염방지 시설 설치가 의무화됩니다. 무소속의 양병우 도의원이 민주당에 복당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중앙당 최고위원회에서 지난 2019년 7월 개인 사정으로 탈당했던 무소속 양병우 제주도 의원에 대해 복당을 승인했습니다. 지난 14일 복당을 신청한 양병우 도의원은 지역 현안인 알뜨르 평화대공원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제주도정과 더불어민주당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해 복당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로 휴가를 온 소방관과 간호사 부부가 물에 빠진 물놀이객을 구했습니다. 그제 오후 2시쯤 제주시 한경면 판포포구에 이혜린 소방관과 강한솔 간호사 부부가 물에 빠진 20대 남성을 구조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시켰습니다. 사고를 당한 남성은 구조 당시 심정지 상태였는데 심폐소생술로 의식을 되찾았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년 만에 재수사가 이루어졌던 이승용 변호사 피살 사건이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습니다. 광주고등법원 제주 제3형사부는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모 씨의 파기환송심에서 정황 증거만으로 살인고의나 공모 사실을 인정하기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1999년 동료 조직원과 함께 이 변호사의 살인을 공모한 혐의로 사건 발생 20여 년 만에 재판에 넘겨졌는데 2심에서 징역 12년이 선고됐지만 대법원은 직접 증거가 없다며 무죄 취지로 사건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유명 테마파크의 불법 산림훼손 의혹에 대한 조사가 확대됩니다. 제주도와 인사혁신처는 문제가 된 테마파크에 퇴직한 고위 공무원 출신이 본부장으로 취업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없었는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인사혁신처와 제주도는 이 테마파크가 취업 심사 대상 기관은 아니지만 고위 공무원 출신이 취업 과정에서 공직자 윤리법상 퇴직 공직자의 업무 취급 제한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계적으로 유일한 왕벚나무 자생지인 제주도의 최고령 왕벚나무를 국가산림문화자산으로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제주도는 제주시 봉개동 견호락 인근에 272년 된 왕벚나무가 생태와 경관, 학술적으로 가치가 높다며 국가산림문화자산으로 지정해달라고 산림청에 신청했습니다. 이 나무는 지난 2016년 국립산림과학원이 발견했고 높이 15.5m, 둘레 4m 50cm로 제주 자생 왕벚나무 중에 가장 큰데 산림청은 현지 조사를 거쳐 지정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